그거요. 자, 여러분들 다음 게임 루나는 사람 개아재라고 해서 저는 알거든요. 예. 제 신분을 밝혔고요. 저 37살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이죠? 정확히 압니다. 예. 루나라는 맵이 공식 맵으로 쓸 때 제가 프로생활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는 맵이 맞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 아는 아재 들어오라고 해서 저는 확실하게 들어왔습니다. 아재신가요? 님도? 저는 여러분들 아재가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타 체험 공방 현장 오늘도 다양한 공방 한번 여러분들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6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재는 맞는데 중요한 건 전 프로였던 아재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맞아? 예. <laughs> 저는 한 21년 된 것 같아요. 예. 잠깐만, 이분 종족이 뭐였지? 혹시 종족 적으셨어요? 테란인가? 테란인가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님 지금 종족이 뭐예요? 토스라고요? 저거 아니었나? 저거 아니었어요? 와, 나 왜 저거라고 기억하지? 아닌가? 아, 지금 저거 맞죠? 아, 그럼 앞마당 더블 했어야 되는데. 아하. 호호. 아, 저건 줄 알았으면은 내가 여기다가 했어야 되는데, 더블 했어야 되는데 본진에 게이트를 지었네. 큰일 났네. 이게 말 채팅 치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거기다 고드름 바람이네. 하하. 사람은 누구나 간사하죠. 아. 고드름 바람이네요. 다 될 뻔했네, 진짜 막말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사람은 여러분들 누구나 간사합니다. 예, 중요한 순간에 되어서는 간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사람이란 동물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어쩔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겁니다. 제가 지금 한 5번 물어봤거든요. 예, 한 5번 정도 물어봤는데, 그죠? 예, 그냥 토스라고 생각했으면 그냥 게임 터진 겁니다. 진지하게 말씀드릴게요. 진지 빨고요. 예? 일로 바로 달려오네요. 예? 아니 이게 왜 일로, 이거 맞냐? 형들 이거 마쌈 스펙타클러 포크얀덜 포포 할레 포포 할레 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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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쏠. 조금 시려버릴 것 같은데요 형들 포. 감사합니다. 출동 준비 에너 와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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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 포 할래 포. 저린 바로 또 됐네요. 차 뗄 수도 있습니다 형들.
필요합니다.
저거는 바로 또 했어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드라곤 하나 생산해주는 에너모 솔로 비걸 포포 할레포고요. 루나가 이 입구가 되게 넓어요. 더블 했으면 제가 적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예? 시청자분들. 예. 이게 루나라는 맵 자체가 일단 아동 돌려주고요. 루나라는 맵이 이게 앞마당 이게 심스가 되게 넓어요. 옛날 맵이라서. 그래서 본의 아니게 본진 플레이가 지금 일단 결과론적으로는 좀 잘 된 상황이 됐습니다. 결과론적으로는. 아시겠죠? 흠냐리 흠냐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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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황이 됐다 보시면 돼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예? 흠냐리 품냐. 감사드리고요. 흠냐. 그럼 쪼도록 하겠습니다. 고크말 쌈열러 삐따라본발랄러 뻥담블러 뻥담블러이러. 이거 좀 잣된 것 같은데요 형들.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샌들러 삐삐러 삐빨러 포 샌들러 포 샌들러 삐빨러 뽕달러 썸발러 뽕달러 썸보 얀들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이거 조금 잣된 것 같은데요 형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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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팔로 산더포 안더포. 감사리 흠냐리 흠냐리 뿜냐 뿜냐 뿜냐. 조금 지려버릴 뻔했다. 요크말 삼크 삼크 삼이야. 다 이긴 건데 그것은 막말로 10인정입니다. 예. 그것은 틀린 말 아닙니다. 다 이겼던 것은 맞습니다. 호크말 쌈열러 뽕삼뽀라일러 에너 뽕삼뽀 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러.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다 이겼던 것은 맞습니다. 예. 세상의 이치가 그렇거든요. 예. 도마갈랄러 쌈장 로피 로피 로산돌포.
준비가 끝났다.
운이 좋았네요. 조금 시려버릴 뻔했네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뚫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실드 베르트르 크랄러 포타라범이 준크비가 되어 있으니까 마린 미라 냐리 품냐 품냐 품냐.
공격을 시작하자.
에너 다이닝 오브 드롬그 오퍼레이션 폴 해주는 뭐 실럽 위고요. 냠.
전투 준비 완료.
오크버로드가 이제서야 하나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도둑이 제발 저리는 것도 아니고 조금 많이 미안해하시는 것 같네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구드론 발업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좋았어. 카사르네 템플라리
예? 예? 그럼
준비가 끝났다.
그건 무슨 논리입니까? 예? 이 친구 정말 for 왜 이러는 에너 거르크절 포포 할래? 예? 갑자기 흑화 되신 이유가?
전투 준비 완료.
예? 형들 이 친구 갑자기 왜, 아니 왜 흑화됩니까? 막말 흑화되신 이유 좀. 예? 아니 갑작스럽게 돌변한다고?
도움이 필요한가?
예? 형들 포 이 친구 왜 이러는 거들포. <laughs> 오케이. 흥분 자제 좀요. <laughs> 로마이가 고고요. 저가 주종입니다. 자, 스타 체험 공방현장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에서 아제만에서 상당히 흥분했던 친구와 리게임을 들어가겠습니다. 주종적이 프로듀서라고 하네요.
MBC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하. 근데 갑자기 개흥분한 이유 좀.
개족밥으로 보이십니까?
유영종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퀸으로 템플러 먹어주세요. 롤롤롤 욜로족.
<laughs> 분노 조절 잘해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여기 아주 그냥 입에 착착 붙어있네요. 오크말쌈인데요, 형들포. 야, 정확히 위치가 바뀌었네요. 단단히 운명의 장난이 맞네요. 과연 운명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어우 쉐케라 포크 앤들 포포 할게. 도크만 가줍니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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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조금 치려버릴 것 같은데. 음냐리 음냐리 음냐. 조금 쌀 것 같다. 요크말쌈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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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발로 파발라로. 이 친구 정말 폴 왜 이러는 것 그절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부탁드릴게요. 조금만 자크제를 부탁음냐 디리디리 음냐 음냐 음냐고. 감사 음냐 디리디리 음냐 음냐 음냐고. 조금 지려버릴 것 같다. 요크 말이니까 올라이 로포 얀덜포. 길크리지는 폴 메랍 좋아요 뽀뽀 할래 뽀 샨더. 조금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흠냐리 흠냐리 폼냐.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포. Oh my god, 로 쌈장 로피 로피 로산덜 포포 할래 포포 할래 포. 조금만 자르크제를 에너 부탁럽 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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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솔.
에? 조금 지려버릴 것 같다. 언어 유크말따미 미미 에너 도쿠가라도스 에너 살랄럽 에너 삐따라본발라일러 뽕삼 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 뽕살러 뽕다리러 삼담 뽕달러 뽕삼더러 뻘러 뽕달러 뽀라이러 뽀얀돌 포크 밸런 포포 발레포. 예? 예? 아니 이 친구 정말 포 왜 이러는 에너 걸크절 포포 할레포. 베스핀 가르통나는 일단 올라가 음냐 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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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미 준미 줌냐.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포. 에너 히크드라까지 일단은 올라가 음냐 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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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냐호. 드론 조금만 더 뽑아주는 에너 모솔로비 골포. 네? 일단 방어부터 하나 찍어놓을게요. 조금 지려버릴 것 같으니까요. 흠냐리 흠냐리 폼냐 폼냐 폼냐. 쌀 것 같은데요 형들포. 일단 레어까지 일단 올려주고요. 흠냐리 흠냐리 뽐냐 뽐냐 뽐냐. 일단 히드라 좀 찍어줄게요. 흠냐리 흠냐리 폼냐니까요. 다 뗄 수도 있어요. 공이로 빠르 달려오면.
일단은 히드라 좀만 더 생산해줄게요. 히드라도 좀 더 생산해주시고요. Sunken 하나 더 박아주도록 할게요. 4대 수도 있으니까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드론 좀만 더 생산해줄게요. 그러면서 lurker. 상대 공일업이 됐네요. 조금 치려버릴 것 같은데요. 저도 방일업 됐습니다. 감사 음냐 드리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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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솔. 조금 쌀 것 같기도 하고요. 컨트롤 조금만 들어가줍니다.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해치를 다 바라봐줄게요. 흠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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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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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와. 그러면서 퀸스네스트로 또 또 또 또 끼따라 본발라일로 펑삼볼라일로 들어가줍니다. 음냐. 그러면서 럴커 스펙타클러 포포 할레포 스포 하나 박아줍니다. 럴커도 하나 박아주고요. 해처리 하나 더 박아주는 뭐 슬로비골 스펙타클러 포포 할레포. 이거 맞냐? 예? 크말삼 플레이 플레이 48로산돌 포포 할레포. 조금 쌀 것 같은데요 형들포.
단단히 질어버릴 것 같네요. 어크버로도 조금만 찍어줍니다. 예? 아니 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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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라일로 쌈장로 뽀뽀이라일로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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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로. 예? 아니 제가 뭘 잘못했나요? 예? 아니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아닙니까? 예? 아니 이 친구 정말 폴 왜 이러는 고크졸 포포 할레포. 예? 이 친구 정말 폴 왜 이러는 거덜 포포 할레포포 할레포. 어? 조금 싼 것 같은데요? 5, 6, 7, 8, 9, 10 해주는 에너 모솔로 비골 스펙타클러 포얀덜 포포 할레포 퀸즈네스트 언어 브르크르 에너 루크루크 브르크들링러 포포 할레포. 와우. 예? 조금만 자르크자를 보다 금냐들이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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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없어. 조금 더 박아줍니다. 5, 6, 7, 8, 9, 10 해주는 모솔로 비골 포포 할레포 어벌로션 포 해치를 한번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들이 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하이브도 조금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음냐 들이들이 음냐 음냐 음냐고. 예? 이 친구 정말 펄 왜 이러는 거덜퍼. 그러면서 만화까지 일단은 찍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러 퐁 담보 라일러 삼보 라일러 삼보 라일러 5 6 7 8 9 10 들어가줍니다. 음냐리 음냐리 품냐 품냐 품냐. 예? 그럼 조금만 더 찍어주는 에너 모솔로비골 포포 할레 포 핸들 포 와우. 조금 지려버릴 것 같은데 음냐리 품냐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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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라줍니다. 라일러 퐁 담보 라일러 포 얀들 포 5 6 7 8 9 3 4.
길을 크지는 좀 매올랍 도열보 양덜포 5, 5, 6, 7, 8, 9, 10 들어가줍니다. 라일러 뽕 3뽀 라일러 에너 부르크들링 아직까지 조금 매어나 덜 찼다. 뷰크 뷰크 말란 뽕 양조 뽕 양 뽕 양 뽕 양 뽕 아드레날린 오퍼레이션 폴 들어가 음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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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요. 5, 6, 7, 8, 9, 10 바라 뽀 얀덜 뽀뽀 할레 뽀. 그러면서 울트라 리스크는 케이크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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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야. 저거는 조금 더 러시안 캐슬 들어가 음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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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야 1 2 3 3 라일러 뽀 얀덜 뽀뽀 할레포 1 2 3 4 들어가줍니다. 라일러 뽕 3 뽀 라일러 라일러 뽕 당거 뽀 조금 쌀 것 같은데요. 예? 들어갈라 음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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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야. 5 6 7 8 9 3 4 라일러 4 1 1 2 3 4 5 6 8 라일러 뽕 3 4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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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라일러 로로로로로로 겐털 포포 갈라 감사합니다. 음야리 음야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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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음야 드리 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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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솔 틀러포. 예? 예? 5 6 7 8 9 10 해주는 에너 모솔로 비걸 포포 할레포 5 5 6 7 에너 8 에너 9 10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볼 3포 들어가 음야 줍니다. 역전에 에너 서크 서크 서크마포야. 감사 음야 드리드리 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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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야고 또 조금만 적당히 좀 보다 음야 드리드리 음야 음야 음야리 음야리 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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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로크마산 플레이 플레이 사파 로산덜 포포 할레 포포 할레 포. 예? 이거 마산포 들어갈라 음냐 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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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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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일로 피 따라본 발라일로 뽕삼포 라일라일라일로. 기르크지는 마라 음냐 조열 포포포포 할래 포. 기르크지는 좀 쌈장 빨아줘요. 흠냐리 흠냐리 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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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냐. 조금 싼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친구 정말 포. 예? 조금 지려버리는 것 같은데요, 형들. 쌍욕하셨잖아요. 갑자기. 예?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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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바퀴벌레 들어갑니다. 그것은 인정. 들어갑니다. 감사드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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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냐고. 나는 그러면 좀 쓰면 안 되냐고. 뿌뿌라이꾸라일로 뽕땀뽀라일로 러삼뽀라일로 빨라 뽀라일로 뽕달로 뽕달로 뽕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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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나 먹어 좋아. 이거나 먹어 좋아. 형들 이거나 먹어. 나는 로크말산 플레이 플레이 볼라일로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뿌뿌라이꾸라일로 뿌뿌라이꾸라일로. 응? 그리고 잘 맞고 있네요 이 친구. 몰래 멀티 이거 실화냐? 예? 드론 조금만 더 뽑아줄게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들어가줍니다. 감사 음냐들이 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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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냐고. 응? 형들포 대대 들어가줍니다. 감사 음냐들이들이 흠냐 흠냐 흠냐고. 형들포 이거나 먹어. 음냐 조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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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쌈포 라일러라러 뽕담포 라일라일라일러 변태하지 마세요. 부탁드리고요. 흠냐리 흠냐리 품냐 품냐 품냐. 감사 음냐 드립니다. 하이템플러 뽑지 마라. 음냐 조열포. 야너 부르크 부르크 부르크루 빙 냠냠냠 지지. 조금 싼 것 같은데요 형들포.
자, 다시 에너 도크네.
박성환님 슈퍼 미션 성공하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키키키으.
아이고야, 박성환에게 듣도록 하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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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분들 방금 마지막에 로마의 가시라는 채팅 쳤는데 그죠? 예, 제가 아니면 쓴 사람이 없죠. 그죠? 예, 갑자기. 근데 뭐 첫 번째 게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죠? 예, 첫 번째 게임부터 이게 이 사람이 했던 채팅이나 모든 반응들을 다 생각하고 보시면은 이 친구는 완벽한 소시오패스예요. 지금도 방송 보고 있겠죠. 그죠? 이래서 사람이 간사하다는 거고 영악하고 무섭다는 거예요. 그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